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합금 계속 제작을 하고 있었죠. 그래서 niob alloy까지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. 근데 요거를 다 만들어야지 이 nucleum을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었거든요. 근데 이쪽 한쪽만 뚫어도 nucleum을 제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해봐도 되는데 얘네들을 한 개씩만 제작을 해도 어, 퀘스트가 완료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일단은 퀘스트를 완료를 해서 보상들을 좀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총 세 개의 합금 제작을 해볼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사용하는 곡괭이보다 한 단계 좋은 곡괭이를 좀 만들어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뉴클리움 곡괭이를 만들어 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필요한 것들은 좀 준비를 해가지고요, 이거 하나씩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얘부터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얘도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하죠. 어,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Proxy ingot이라고 하는 녀석은 일단 이조가 들어가고요. 팔라디움이랑 프로메튬이 들어갑니다. 총 세 개씩 들어가죠. 일단은 프로메튬을 좀 가지고 온 게 있고요. 팔라디움도 더 캐놨습니다. 그래서 아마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자, 먼저 프로메튬 검색을 해가지고 어, 이십일 개 캐놓은 게 있습니다. 아무래도 땅속에 묻혀있기 때문에 캐는 게 쉽지는 좀 않았는데 일단은 좀 캐놨고요. 자, 그 다음에 팔라듐이었죠. 팔라듐은 이백칠십 개. 요거는 아무래도 지표면에 있는 거다 보니까 자, 돌아다니면서 캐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이 이조가 필요했었죠. 검색을 해보면은 아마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이것도 오십일 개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기반암에 묻혀 있다 보니까 이것도 찾는 게 굉장히 좀 힘들죠. 자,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되고요. 어, 삼 대 삼 대 일이었나요? 이렇게 합쳐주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녀석도 만드는 거 보도록 하죠. 일단은 어비슘이 들어가고요. 프로메튬, 그 다음에 듀라나이트가 좀 많이 들어가는군요. 이거는 좋습니다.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죠. 이것도 듀라나이트 검색을 해가지고 듀라나이트 꺼내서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비슘 정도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어비슘은 이것도 얻는 게 그렇게 나쁘진 않아 가지고요. 굉장히 좀 많이 모아놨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가서 조합들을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요, 한번 조합을 해보면 될 텐데, 일단은 프로메튬 세 개, 팔라듐 세 개, 그 다음에 이쪽 하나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만들어줘야 되는 합금이 하나 있었죠.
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비슘 하나, 그 다음에 듀라디움 세 개, 그 다음에 프로메티움 하나를 넣어서 만들어야 되는, 어, 합금도 있었어요. 이렇게 넣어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필요한 proxy ingot, 그 다음에 Inferomite ingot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요것들을 다 꺼내주게 되면은 퀘스트가 완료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번 시간부터 해서, 어, 진행을 했던 보상들을 좀 다 받아주도록 합시다. 여기에도 이제 ingot들 같은 경우에 뭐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주면은 충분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잠깐만, 왜 보상은 안 받고 다 뒤로 누르는 거지? <laughs> 자, 좋아요. 자, 이런 것들을 다 받아서 어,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뉴클리움을 제작을 하면 되는데, 뉴클리움을 만드는 방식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프록시랑 어비슘이랑 오스람을 섞는 방법, 그 다음에 나이오비랑 어비슘이랑 이조를 섞는 방법, 그 다음에 인페로마이트랑 이조랑 오스람을 섞는 방법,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편한 방법대로 좀 만들면 될 것 같은데, 어, 어떤 게 더 만들기 쉬울까요? 아마 이조가 들어가는 게 조금 어렵다면은 프록시를 이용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, 프록시 같은 경우에도 지옥에서 얻어야 되는 그 얻기 힘든 광석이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음, 요거는 뭐 그때그때 필요에 맞게 좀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어떤 걸로 제작을 좀 해줄까요? 일단은 오스람을 안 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스람부터 들고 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쪽에서 오스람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. 오스람을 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집어넣어야 되는데 일단 지금 다 쓸 거잖아요. 그래서 어비슘 남는 거 있으니까 넣어버리도록 하고요. 얘들도 좀 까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나중에 까도록 합시다. 자, 요거는 여기다가 보관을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좋아요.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 뉴클리움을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. 어, 필요한 재료를 보도록 합시다. 이조는 좀 가지고 있는 게 있죠. 나이옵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만들고 아마 집어 넣어 버렸을 거예요. 그래서 나이옵은 좀 꺼내야겠네요. 자, 나이옵 검색을 하게 되면 이십 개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뉴클리움을 대충 적당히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곡괭이 머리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여섯 개였던가요? 아, 그 정도를 좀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네요. 자, 일단은 만드는 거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될 거고요. 음, 일단은 프록시를 이용을 한 거는 세 개 하나하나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음, 마찬가지로 세 개 하나하나가 들어가는군요. 어, 좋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어, 어떤 방법으로 만드는 게 제일 좋을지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어비슘이랑 이조를 이용을 하고 나이옵을 이용하는 방법을 써보도록 할까요? 음, 요거는 일단은 이조가 두 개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이옵은 총 여섯 개, 그 다음에 어비슘도 총 두 개가 필요하겠네요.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주려나요? 음, 만드는 속도가 살짝 느리네요. 이건 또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뉴클리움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. 아마 퀘스트가 완료가 되겠죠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보상을 받아주도록 합시다. 요것도 이제 합금류들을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어, 도움이 될 거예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이 뉴클리움 pickaxe head라고 하는 녀석을 제작을 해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뉴클리움 곡괭이 머리를 만들게 되면 채광 레벨이 벨리움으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유루오와 같은 단단한 광석을 채굴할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요건 뭐 만드는 거는 어렵진 않죠. 그냥 저기 재련소에다 녹여가지고 만들어주면은 되니까요. 자, 일단은 어, 뭐가 들어있네요. 일단 요거부터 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탱크를 비우고 일단 필요한 뉴클리움을 좀 녹여가지고 왔습니다. 요 녀석을 여기다가 부어서 이제 pickaxe 머리로 어, 제작을 좀 해주면 되는 거겠죠. 어, 요것도 굳히는데 살짝 시간이 들어가려나요? 어, 꽤 빠른 속도로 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그럼 이 녀석 꺼내 가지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곡괭이 머리를 교체를 좀 해주면 되고요. 어, 일단은 내구도가 좀 떨어지네요. 이 내구도 떨어진 거를 빠르게 좀 커버를 해가지고 다음 곡괭이 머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잠깐만. 이거 퀘스트, 아, 완료가 됐습니다. 좋아요. 퀘스트 완료 안 되는 줄 알았대. 자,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를 보도록 하죠. 일단은 보상을 좀 받아주도록 하고요. 보상을 받으면 어, 꽉 차 버렸군요. 그러면은 요거는 조금 이제 인벤토리를 비워줄 필요가 있겠네요. 자, 인벤토리 비웠고요. 그럼 이제 다음 합금 또 제작을 하러 한번 가봐야겠죠. 요거는 둘 다 캐야 되는 건가요? 자, 그러면은 이거 두 개 다 아마 캐야 되는 거겠죠. 보면은 and라고 되어 있으니까 두 개 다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벨리리움도 찾아야 되고요. 우루오어도 찾아야 되는데 우루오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찾기가 쉽습니다. 일단은 엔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엔더월드로 넘어왔고요. 우르오 같은 경우에는 어디 있냐면 저런 거 있잖아요. 저런 거. 어, 저기 있네요. 저기 마침. 저기 보면 저기 하얗게 박혀있는 곳들이 있는데 저 녀석입니다. 저 녀석을 캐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나름 쉽게 얻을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이쪽에 가서 한번 캐보도록 합시다. 일단 필요한 분량이 아마 한 두 개 정도였던 것 같은데 캐주면은 될 것 같아요.
이게 예전에 안 캐졌어 가지고 좀 곤란했었는데 쉽게 캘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자, 요거는 뭐 obsidiorite고요. 요거를 캐게 되면은 이제 overworld에서 그 흑요석이랑 안 섞어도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어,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좀 캐줘야겠죠. 자, 일단은 한 다섯 개 정도 캐니까, 어, 퀘스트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캐면 빨리 먹어야 돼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빨리 먹어줘야 됩니다. 아, 그러면은 떨어져서 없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요 정도 좀 캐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옥에서 캐야 되는 녀석이 문제인데, 그거는 일단 캐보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을 수 있을지는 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일단은 캐서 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캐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일단 네더에서 십에서 삼십오 사이에 존재를 한다고 하니까 요렇게, 어, 여기 근처를 좀, 아, 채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찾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찾아봐야는 될 것 같기 때문에 넘어가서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. 요거 찾으면은 바로 다음 작업 진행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어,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넘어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꽤 오랜 시간 지옥에서 작업을 좀 했는데 결국은 좀 못 찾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, 어, 찾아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고요. 이거 찾아가지고 오면은 또 다른 합금, 어, 솔라리움 제작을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벨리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티어 공동광석 채굴기를 만들게 되면은 여기서 좀 나올 거기 때문에, 어, 여기서 좀 얻어봐야 될 것도 같고요. 일단은 지금 여기에 있어야지 다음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, 어, 요걸 제가 좀 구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하도록 하죠. 좋아요. 자, 오늘은 이제 새로운 또 합금 제작을 좀 해봤습니다. 어, 일단 세 종류 제작을 해봤죠. 인페로마이트, 그 다음에 프록시, 그 다음에 뉴클리움까지 좀 제작을 해봤는데, 어, 그리고 우루오도 좀 얻어봤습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얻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. 지금 하나 더 찾아야 되는 발리륨 같은 경우에 지금 지옥을 계속 헤집고 있는데 잘 안 나오네요. 요거는 제가 지옥을 좀 더 헤집어 가지고 좀 찾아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